나는 오늘 내 흑역사를 대공개할 것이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구만상입니다. 네, 오늘은 제 유치원 때 <clears throat> 흔적을 남길까 해 하는데요. 자, 유치원 때 흔적이었습니다. 졸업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한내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에 다녔고요. 야, 선생님들 진짜 적다. 이게 학교 졸업 앨범 사진은 아니지만 유치원입니다. 네, 여기까지 남자애들이었고요. 여자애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애는요, 얘입니다. 얘입니다. 김아연이라고, 얘는 김보민이고요. 얘가 김아연이라고 제 어렸을 때 여자친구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있는 애가 여기 고은서라고 하는데 제 여친 똑같습니다. 네, 얘는 그리고 김보민이라고 합니다. 네, 김보민, 제 여자친구. 얘는 똑같습니다. 네, 이 세 명 여자친구 중에 두 놈은 아연이랑 은서는 제가 좋아했고요. 보민이는 그거 지가 저를 좋아해서 매일매일 오빠 이러고 다녔습니다. 전 그때 그게 참 징그러웠죠. 걔만 오기만 하면 등짝에 이런 소리가 났어요. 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남을 좋아한다는 거. 제가 그때 전학을 몇 번 엄청 많이 가서 왕따를 당했었어요. 친구가 없고 약 이런 걸로 키가 너무 크고 등치가 너무 너무 큰 약간의 차이로 왕따를 당했습니다. 초등학교 때 시절은 어른 때까지 갑니다. 지금 초등학교 여러분들은 그거 지금 괴롭히고 있는 어린이들한테 당장 사과하시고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 그러면 친구도 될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개나 쏘네.
네, 남녀노소 개나 소나. 네, 여러분, 그동안 변변치 않은 거, 제 소리, 아니, 제, 그거 얘기 가르쳐 말 들어줬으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까지.